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날씨가 좋아서 여행 오시는 분들도 여행하기가 너무 좋겠습니다. 날씨도 좋고요. 단풍도 약간 들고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포르타 포르세라는 벼룩시장에 갔습니다. 뭐 한 가지 살 게 있어서 쇼핑도 할 겸 갔는데 저번 주에 갔는데 제가 시간을 잘 몰라서 오후 3시 정도에 갔더니 거의 짐을 다 쌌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급히 조금 보다가 다시 돌아왔는데 오늘은 11시에 여기 도착했는데 굉장히 사람들이 많습니다. 들어가는 입구고요. 입구는 여러 군데가 있습니다.
طب نبعت ال location على ال group.
이탈리아에 오시면은 여기 벼룩시장 일요일 날 열리거든요. 아무데나 열리는 게 아니고 일요일부터 해서 오전에는 일찍 여는데 오후에는 빨리 파장이 됩니다. 그리 알고 가셔야 돼요. 옷 같은 것도 1유로, 1유로가 안 되는 것도 있고 지금은 겨울이라 보니 겨울이 다가오니까 가죽으로 된 옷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더라고요. 패딩 같은 거. 이런 아이들도 패딩 5유로밖에 안 해요. 5유로면 한 7,000원, 7,500원 정도 그렇게 합니다. 가죽, 이태리는 가죽이 유명하잖아요. 가죽 바바리, 가죽 코트, 가죽 잠바, 바지, 스커트 할 거 없이 가죽이 어마무시하게 많이 나왔더라고요. 근데 그걸 보려면은 차근차근 이렇게 보면 되는데 저희들은 여기 범위가 너무 크기 때문에 말도 못하게 커요. 그냥 걸어만 다니도 두세 시간 훌쩍 걸어가는데 뭐 한 군데 서서 구경했다 하면은 그냥 시간이 언제 흘러가는지 몰라요. 제가 이 바바리가 조금 마음에 들어서 한번 보고 있는데 입어보니까 저한테 살짝 적더라고요. 이분도 가죽 바바리를 했는데 가죽하고 세모하고 두 개를 골라가지고 디자인은 비슷하더라고요. 이걸 입었다 저걸 입었다 남편이 사진을 찍어주고 그렇게 하는데 예쁜 걸 잘 골랐더라고요. 10유로예요. 10유로면 한 14,500원 정도.
오, 다리도 달린다.
이 밍크 목도리는 옛날에 우리나라에서도 이런 거 많이 했잖아요. 저는 이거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다리도 달려있고요.
옛날에 이런 거 많이 했다, 이거.
발이 달려가지고 너무 징그러웠어요. 이런 것도 많이 이거 10유로 정도밖에 안 해요.
아, 이 다리 봐라. 아, 징그러.
굉장히 많이 나왔고요. 모피도 많고 가죽은 어마어마하게 많고요.
이것도
가죽이 지금 엄청나게 많이 나와.
남자들 옷은 또 남자들 옷대로 이렇게 분류가 되어 있고요.
손 났다, 그가.
여성 옷은 여성 옷대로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
너무너무 부드럽네.
근데 아주 싼 가격이 아주 저렴한 아이들은 막 섞여 가지고 그냥 구경하기도 힘들 정도로 그런 아이들도 있습니다.
어? 음.
가죽이 질이 참 좋은 것 같더라고요. 가죽 가방들도 예쁜 게 많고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먹거리를 파는 데도 있고 간단히 토스트나 커피, 음료수 마실 수 있는 그런 곳이 군데군데 있고요.
손 흔들어주고 촬영해주고 간다, 이거.
쉬어갈 수 있는, 목을 축이고 갈 수 있는 그런 커피 판매점도 있습니다. 거의가 5유로, 여기는 가죽 가방인데 5유로 하는 곳입니다. 제가 좀 마음에 들어서 딸내미 보고 어떠냐고 하니까 한마디로 노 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얼른 던져놓고 <laughs> 나왔습니다.
여기는 몇 유로고?
가방이 예쁜 게 많아요. 정말 이런 거 사다가 또 실적나면 그냥 버리고 가격이 일단 싸니까요. 여러 가지 디자인을 한번 착용해 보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가방들이 색깔도 이쁘고 가죽 질이 너무 부드럽고 좋아요. 예쁜 가방들이 많습니다.
가죽은 다 15구나.
여기서 제일 비싼 코너가 가죽 가방 코너가 15유로입니다.
음,
여기는 5유로짜리인데요. 15유로 하는 코너에는 보면 좀 더 고급지고 상태가 좀 더 좋고 그런 곳이 있었습니다.
음.
그리고 2유로, 3유로 이렇게 파는 데도 있고요. 이런 가방도 아주 양호하고 가방 튼데 하나 없고 그냥 새 상품 같더라고요.
귀엽는데 줄이 너무 짧다, 그자?
저는 어깨가 아파서 그냥 저렇게 드는 거는 못 들고 일단 어깨에 옆으로 매는 그런 가방이 아니면 이제는 나이 들어가지고 가방을 아무리 이뻐도 그림의 떡입니다. <laughs> 가죽질이 좋아서 예쁜 것이 너무 많았어요.
하늘도 너무 이쁘고 날씨가 좋아서 저도 조금 두꺼운, 추우면 어떡하나 하고 조금 두꺼운 옷을 입고 나갔는데 너무 더워가지고 옷을 다 벗고 민소매로 다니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옷이 계절이 그냥 민소매에서부터 오리털 파카까지 골고루 이렇게 입었습니다. 액세서리도 아주 아주 많았고요. 저희는 figurine을 사려고 이렇게 많이 figurine 모으는 게 취미여 가지고 figurine 사러 왔는데 figurine이 잘 안 보여요.
전에 5유로.
인터넷에 봐도 figurine이 그렇게 이쁜 게 없고, 그래서 이런 데서 몇 개 마음에 드는 걸 사긴 해서 여기도 한번 와봤는데 아직까지 figurine이 눈에 띄는 게 없습니다. 이런 게 다 중고입니다. 15유로라고 하네요. 디자인이 아주 조금 옛날 디자인도 있고 요즘 디자인도 있는데 여기 분들은 아주 오래된 그런 제품들을 좀 좋아하는 것 같더라고요. 가죽 상태는 아주 좋습니다. 디자인 마음에 들고 이러면은 그냥 또 한동안 들다가 다음에 또 다른 거 사고 이렇게 해도 부담이 없을 것 같아요. 너무 정품은 너무너무 비싸니까 그렇다고 해서 그거 하나 사가지고 몇 년을 그것만 멜 수 있는 그런 상황도 아니고 이런 데 와서 마음에 드는 디자인 골라서 또 한번 써보고 실증 나면 <laughs> 또 다른 거 사고 그렇게 하는 것도 재미있을 것 같더라고요.
아니, 그냥 보는 거야.
가죽 상태는 다 좋습니다. 이제 상태가 얼마나 깨끗한지 안 한지 그냥 사람이 너무 많아서 밀려다니기 저는 떠밀려서 다녔어요. 덥기도 덥고 그림도 있고 관광객들도 많고 현지인들도 많이 옵니다. 여기는 없는 게 없다고 해가지고 벼룩 빼고는 다 있다는 그런 벼룩시장입니다. 이태리에서 100년이 된 그런 벼룩시장인데요. 전통이 있는 그런 벼룩시장입니다. 아주 보면은 물건을 너무너무 많이 사가던데 저희는 <laughs> 그렇게 그다지 사고 싶은 게 별로 없는데 정말 많이 보따리 보따리 사갖고 나오시더라고요. 3유로 코너에서 이렇게 또 마음에 드는 그릇을 골라봐도 되고요. 저희는 figurine 하나와 가방 하나 샀습니다.
이거는 새거 같은데? 새거 같던데?
스탠드도 저희 집에 있는 거랑 비슷한 제품이 여기 나와 있습니다.
옷걸이만 보면 엄마 산다고 막 그랬다 이거.
구경하는 재미가 쏠쏠하거든요.
차 옷걸이만.
앤틱 옷걸이입니다.
꽃집도 있네.
중간에 또 꽃집도 자그마하게 또 이렇게 있네요. Figurine도 있고, 저희는 일단 figurine을 보면 얼굴이 예뻐야 돼요. 얼굴이 예쁘고 몸이 좀 날씬하고, 이 아이가 얼굴은 귀엽게 생겼는데 몸이 좀 뚱뚱하긴 했어도 그래도 이 아이를 데리고 왔습니다.
아, 얼굴이 너무 예쁘네.
커피 한 잔 마시고요.
음,
무솔리니 다음에 히틀러인가 그럴 거야.
음,
그 사람
이렇게 해서 저희들은
음.
히틀러가 독일이었는가?
구경하고 한 3시간 정도 소요됐는데요.
아무튼 그 유럽에서 나치가
저희 집에까지는 15분만 하면 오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가방 하나랑 figurine 하나 사서 집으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해가지고 우월한 민족, 특히 유대인 같은 거는 다 학살해야 된다 그래가지고 다 죽였다 이거. 그때 막 유대인 자르다가 홀로코스트 해가지고 막 그 강제 수송당하고 막 산채로 태우고 막 그랬다 이가.
네. 지금까지 로마에서 친정엄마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행복하세요.
히틀러가. 그래서 지금도 독일이 전 세계에 사과하잖아.
감사합니다.
막 자기들.